소련의 한 요리병이 부대원들을 위해 야전에서 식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멀리서 독일 탱크 한 대가 다가오는 걸 발견했죠. 적을 본 그는 즉시 몸을 숙이고 숨었지만 그 탱크는 무차별적으로 사격을 퍼붓기 시작했어요. 포탄 하나가 그의 야전 주방을 직격했고 그가 정성껏 만든 음식은 순식간에 파괴되고 말았어요. 이걸 본 요리병은 분노로 이성을 잃었어요. 그는 도끼를 들고 탱크 위로 올라가 고함을 지르며 탱크를 마구 내려쳤어요. 탱크 안에 독일 병사들은 당황해 무작정 총을 쐈지만 밖에 누가 있는지도 제대로 보이지 않았죠. 요리병은 기관총 옆에 붙어서 도끼로 계속 내려쳤고 지속된 사격의 열기에 기관총 총구가 휘어져 버렸어요. 병사들이 누군가 위에 있다는 걸 눈치채고 탱크를 흔들어 떨어뜨리려 했지만 요리병은 끝까지 매달려 있었어요. 그는 앞치마를 벗어 조종창을 가렸고 소매까지 찢어 나머지 창문들도 다 덮었어요. 이제 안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죠. 당황한 탱크는 그냥 앞에 있는 천막으로 돌진했고 요리병은 그 틈에 밖으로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그는 고함을 지르며 발을 구르고 도끼를 내리치며 일부러 큰 소리를 냈어요. 마치 소련 군대 전체가 들이닥친 것처럼 들리게 말이죠. 그 후 그는 마른 풀더미에 불을 붙여 탱크 안으로 던졌고 연기는 탱크 안을 가득 메웠어요. 독일 병사들은 더욱 혼란에 빠졌죠. 그때 요리병은 서툰 독일어로 외쳤어요. 대전차 수류탄 가져와. 이 말을 들은 병사들은 완전히 패닉에 빠져 탱크 해치를 열고 무기를 버리고 항복했어요. 그제서야 요리병은 총을 들어 그들을 포로로 잡았어요. 병사들이 뒤를 돌아보자 자신들을 제압한 사람이 군인도 아니고 혼자뿐인 요리병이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았죠. 하지만 이미 늦었어요. 요리병은 그들을 보며 크게 웃었어요. 잠시 후 소련 병사들이 다시 돌아왔고 멀리서 탱크를 본 그들은 적의 공격이 시작된 줄 알고 엄폐하며 전투 준비를 했죠. 하지만 지휘관이 몰래 살펴보자 요리병이 총을 들고 서서 외치고 있었어요. 얘들아, 밥 다 됐다. 모두가 충격을 받았어요. 요리병이 총 한 발도 안 쏘고 혼자서 독일 탱크 한 대와 병사 4명을 생포했다는 사실에 말이 안 나왔죠. 심지어 저녁 준비도 끝낸 상태였어요. 이 놀라운 이야기는 실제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